더불어민주당은 21일 고위공직자비리수사처 신설에 반대하는 자유한국당을 겨냥해 내로남불이란 취지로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검찰개혁특별위원회 이종걸 공동위원장이 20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 설치 법안을 두고 현 자유한국당 대표인 황교안 검사 같은 사람들을 조사하는 법이라고 정면 공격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야당 대표에 대한 저렴한 패악질이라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민주당 검찰개혁특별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이른바 삼성 떡값 리스트 사건을 거론하며, 공수처법은 리스트에 올랐지만 어떤 조사도 처벌도 안 받은 황교안 검사 같은 사람을 조사하는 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위원장은 이 사건에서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 등 여러 명이 처벌받았고 리스트의 신빙성이 입증됐지만 유례없는 검찰에 꼭 필요한 공수처법은 반드시 처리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공수처는 대한민국을 공포로 만들겠다라는 공포청이라고 했습니다. 또 한국당에게 공수처가 무섭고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있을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한편 자유한국당은 여당이 공수처를 강행할 경우 대통령만 바라보는 달님처를 만들어 정권 유지 수단으로 악용하려는 꼼수로 보고 사법부의 장악을 통한 삼권 분립의 민주주의 원칙을 훼손하는 정치 테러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